저렇게 돌진기가 많다 보니까 이 스킬을 최대한 붙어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붙어서 땡겨야 돼요. 만일 제가 리븐 상대할 때 이 스킬을 상대가 이제 돌진기로 피하면 오히려 이제 제가 죽는 각이 나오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진짜 어지간하면 이제 최대한 붙어서 돌진기를 쓰더라도 이를 맞출 수 있게. 자, 지금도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착말입니다. 어, 우선 이번 영상도 제가 요즘 실시간을 못하고 있어서 어, 나레이션 영상으로 좀 최대한 강의 영상 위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시청자분께서 저한테 이제 리븐 상대할 때 룬을 어, 지배를 드는지 정밀을 드는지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저는 지금 룬이 고정이에요. 일단은 제가 정밀 쪽 룬을 들고 승률이 굉장히 좋고 게임도 잘 풀려서 정밀 쪽 룬을 들고 있는데, 정밀 쪽 룬 최후의 저항이랑 강인, 강인함 룬을 들고 있는데, 사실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또 지배에도 피해 맛 굶주린 사냥꾼을 통해서 피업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뭐 결의 쪽에서 철거랑 뼈방패를 통해서 라인전 좀 안전하게 하고, 또 철거 룬으로 뭐 포탑 방패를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이드 운영을 할 때 고속도로 내기도 편해서 좀 취향에 따라서 드는 게 좋아요. 어, 다만 꼭 하나로 고정되지 말고 여러가지 룬을 들어보고, 또 이제 제가 정밀 쪽 룬을 들다가 승률이 안 좋으면 다시 이제 다른 룬들을 들으면서 더 저한테 잘 맞는 룬을 찾으려고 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시청자분들도 그런 식으로 룬을 드는 걸 추천드리고, 사실 지금 이 <laughs> 바위게 싸움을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게 사실 백업은 미드는 원, 엄청 빨리 와줬고 top도 늦게 간 게 아니었는데, 이게 약간 그런 게 있죠. 확실히 mid top이 둘 다 초반에 약해가지고, 이래서 솔직히 이제 일라오이 할 때는 <laughs> 바위게 싸움 안 해주는 게 더 고맙죠. <laughs> 물론 솔직히 이게 질 싸움은 이게 미드가 워낙 빨리 와서 질, 질 싸움은 아니었는데, 자, 그리고 여기서 좀 제가 실수를 한 게 지금 방금 이 W 이 W 때문에 <laughs> 사실은 지금 제가 라인을 당겨야 되거든요. 어, 풀도 없고 이거 레벨도 아직 육 렙이 되려면 한참이 남은 상태라서 라인을 당겼어야 됐는데 방금 그 W로 인해서 이제 촉수가 미니언들을 건드려서 이게 미는 라인이 돼서 이거 이러면 지, 이대로 집 가면 망해요. 이러면 <laughs> 니달리가 지금 미드에 보이긴 한데 이거 빨리 밀어야죠. 사실 가장 좋았던 거는 아까 그 좋은 당겨진 라인에서 제가 프리징을 했어야 됐는데 그걸 제가 <laughs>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도 다행히 이거 좀 라인 밀 때 니달리가 아직 도착 안 해가지고 이렇게 빨리 밀어놓고 집에 가야 되죠. 자, 이제, 이제 육 렙이면 솔직히 제가 일 데스이긴 해도 리븐은 할만해요. 사실 이제 리븐 상대할 때 딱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 처음에 말씀드려야 됐는데, 일단 첫 번째 라인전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리븐 자체가 저렇게 돌진기가 많다 보니까 이 스킬을 최대한 붙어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붙어서 당겨야 돼요. 만일 제가 리븐 상대할 때 이 스킬을 상대가 이제 돌진기로 피하면 오히려 이제 제가 죽는 각이 나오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진짜 어지간하면 이제 최대한 붙어서 돌진기를 쓰더라도 이를 맞출 수 있게. 자, 지금도 이런 식으로 <laughs> 이거 죽긴 했어도 이러면 이득이죠. 자, 이제 또 궁극기가 오십 초 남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미니언 건들지 말고, 아까처럼 미니언 건들지 말고 이런 식으로 막타만 쳐주고. 자, 그리고 또 이제 시청자 하람님께서 저에게 이제 Q선마, E선마에 대한 질문과 템트리를, 템트리에 대한 질문 두 가지를 해주셨는데, 일단 Q선마, E선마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E선마가 좋아요. 근데 간혹 제가 Q선마까지는 아니더라도 Q를 두 개나 세 개를 배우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는 이제 제가 좀 라인전이 힘들어서 라인을 좀 빨리 밀어야 될 때, 그럴 때 Q스킬을 한 두세 개 정도 먼저 배워주고. 자, 그리고 리븐 상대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두 번째가, 은근히 리븐이 로밍이 굉장히 좋아요. 리븐이 로밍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졌을 때 미드나 아니면 우리 팀 정글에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아핑 찍어주고. 근데 지금은 좀 다행인 게 뭐냐면, 어, 라이즈도 미드도 라인을 당겼고 리신도 지금 보통선에 있기 때문에, 자, 바로 리븐이 <laughs> top으로 다시 왔죠. 자, 다시 이제 궁이 쿨이니까 또 사려주고, 그리고 아까 제가 템에 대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템은 저는 개인적으로 불클, 스테라, 그리고 이제 어, 잘 컸을 때 중무, 아니면 이제 좀 제가 탱커 역할을 해야 될 때는 방템은 란두인, 그리고 마방템은 정령의 형사. 저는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항상 리븐 상대할 때 생각해야 되는 게, 리븐 자체가 워낙 돌진기가 좋다 보니까 갱호응도 굉장히 좋아요. 자, 자, 지금도 제가 이 리신은 봇에 있기 때문에 니달리가 충분히 top에 올 수도 있어서 거리 조절을 좀 엄청 많이 하니까 airborne은 당했지만 스턴은 당하지 않았죠. 자, 그래서 이제 봇에서 이득도 많이 받고, 자, 이제 궁이 on이니까 이제는 빠지지 않아도 되죠. 아까는 제가 궁이 없어서 이게 도망갔지만 <laughs> 역시 야, 궁이 있으면 이거는 솔직히 그냥 니달리 보내도 이득이긴 한데, 어, 일라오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일 대 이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 하려고 일라오이 하는 거죠. 자, 이제는 딱 지금 궁이 딱 이십 초 정도 남았는데 지금 니달리만 안 오면 이거 편하게 타워도 밀 수 있죠. 자, 또 이러고 씨에스 먹으려고 하는 거 이 스킬 땡겨주고, 이런 식으로 또 일라오이 재밌는 게 상대가 이제 씨에스 먹으려고 할 때 이 스킬 땡겨서 영혼 끄는 것도 굉장히 좋고, 자, 이러면 이제 또 영혼 돼서 숙주 상태가 되면 여기저기에 촉수가 생기다, 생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타워를 밀면 이제 또 타워 밀고 나서의 운영법이 두 가지죠. 하나는 뭐 계속 이제 라인전을 압도했으니까 고속도로를 내던가, 아니면 합류를 통해서 오브젝트를 챙기다, 챙긴던가, 아니면 타워 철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운영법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적정도를 같이 들어와서 이러면 니달리 입장으로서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자연스럽게 미드 압박해주고, 자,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굳이 상대를 top으로 불러들여서 고속도로를 내면서가 아니라 제가 이렇게 합류를 통해서도 게임을 터트릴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번 판은 잘 컸으니까 이제 삼 코어로 중무 가기 위해서 쿨감 망치 가고. 아, 아니, 아, 이건 니달리가 아니, 갑자기 갑자기 멈춰서. 아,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적정글 들어오면 제 니달리 입장으로서 굉장히 짜증나거든요. 자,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합류를 해주고, 지금 사실 이십 분 전에 어, 템이 이제 불클 스테락만 나와도 일라오이가 무서울 거 없거든요. 지금은 뭐 정령도 먹었고 미, 그 용도 없는 타이밍이라서 이렇게 이 스킬 땡겨서 괴롭혀주는 것도 굉장히 좋죠. 지금 오-, 공격력도 높고 이 스킬도, 이 스킬도 지금 마스터한 상태라서 한 번 이 스킬 땡기면 원거리 챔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반피 이상 깎이니까 확실히 삼 코어를 중무템트리로 가니까 어, 무진장 세죠. 자, 이런 식으로 봇에 와서 또 이제 사일러스도 잡아주고 또 타워도 철거를 하고, 어, 솔직히 이제 가장 이상적인 운영은 바론 쪽 시야 잡고 이십 분에 나오는 바론을 먹던가 아니면 바론 강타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자, 또 사실 지금 정글러거든요. 또 이제 적정글 들어갔는데 <laughs> 아, 이거 니달리 멘탈 나갔죠. 아, 근데 솔직히 딱 저 상황이면 니달리는 좀 화가 나죠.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일라오이 운영은 아니거든요. 일라오이는 약간 우직하게 타워에서 촉수 만든 다음에 상대를 불러서 이제 일 대 다를 하는 그런 운영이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운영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잘 컸을 때는 뭐 적정글 들어가서 적정글 괴롭혀지는 것도 어, 좋은 운영이 될 수 있어요. 물론 뭐 고속도로 운영이 솔직히 가장 재밌고 좋은 운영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합류를 통해서 뭐 타워도 먼저 깨고 오브젝트도 생기고 정글 멘탈도 나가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사실 이번 게임은 처음에 좀 윗라인이 망하고 시작했는데 밑에 bottom 라인이 잘하고 또 이제 정글도 손절을 잘했죠. 아, 그래, 우리 top mid가 어? 초반엔 더럽게 약한 친구들이구나. 어 그래서 딱 손절을 하고 bottom을 파고 이제 미드는 잘 버티고 top은 이제 갱 온 걸 잘 받아쳐가지고 게임을 좀 쉽게 가져갈 수 있었죠. 아, 사실 이런 판이 좀 이상적이긴 한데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밑라인이 더 잘 터지는 것 같죠. 와, 그리고 확실히 삼 코어를 이제 중무 불클 스테락 중무 가니까 딜이 기가 막히죠. 레오, 레오나까지 녹이는 거 보니까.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어, 딜량은 <laughs> 일라오이 캐리가 맞습니다.